자, 수리 필요 결과 표시. 여기서 차 도계에다가 성능기록부가 됐던 평가서가 됐던 차 도계에다가 두 가지를 체크를 합니다. 첫 번째, 과거에 사고 났던 수리 이력, 사고 감가죠. 수리 이력은 X하고 W로 체크한다. 교환됐으면 X, 판금 용접인 W. 두 번째, 수리 필요입니다. 평가 결과 공장 가서 수리를 해야 돼. 어떠한 상태에서 수리한다고요? A, U, C, T. 이러한 상처. 여기는 긁혔어. 긁힘. 찌그러짐 U, 찌그러졌어 U, 부식, 깨틀다 tear에서 T, A, U, C, T. 이러한 상태. 상태였을 때는 공장 가서 어떻게 수리를 하냐? 알피엑스 합니다. 알피엑스. 그냥 타는 R. 얘는 기능에 영향이 없는 걸로서 금액만 감가하는 것을 가치감가 R 리덕션이라고 하고, 공장 가서 도장을 한다든가 공장 가서 교환을 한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알피엑스는 결과값, 상태 표시는 에이유씨티, 얘는 수리 필요 품목입니다. 여기서 수리 필요 결과 표시는 공장 가서 뭐 하냐? R 그냥 타든가 P 하든가 X 해야 된다. 자, 사고 수리 이력은 X하고 W로 표기할 수가 있다 했습니다. 두 번째, 수리가 필요한 것. 수리가 필요한 것은 상태 표시를 먼저 씁니다. 이렇게 상태 표시를 A, U, C, T로 쓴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 이러한 상처 때문에 어떻게 한다? 그냥 타는 R, 아니면은 도장, 아니면은 교환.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은 에이알오는 긁힘이 있어서 가치감가 오만 원 감가한다. 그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도계에다가 그림에다가 이런 상처에 대한 상태를 쓰고 결과값을 써가면서 감점을 하는데, 하는데 도계에다 하는 것은 외장 휠 타이어 유리입니다. 외장 휠 타이어 유리. 그림. 대신 내장 광택 룸클리닉은 어, 도계에 그림이 없어요. 그래서 감점 금액만 씁니다. 자, 내장 광택 룸클리닉 그림이 없어서 금액만 쓴다. 그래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은 기호까지 다 표기를 하는 거죠.